안녕하세요. 노래하는 한초성 인사드립니다. 저는 노래 재능 봉사자입니다. 장애인 라이브 방송에서 제 노래를 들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는 미소가 아름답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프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제 미소를 앗아간 것은 서른 초반에 찾아온 청천벽력 같은 희귀난치 근육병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상상도 하지 못한 병이 제게 왔습니다. 하필 왜 나인가? 병의 고통보다 힘들었던 것은 모든 것을 잃었다는 좌절감이었습니다. 우울증에 시달리며 살아갈 즈음 노래를 배워보지 않겠느냐는 권유를 받았습니다. 저는 평소에 노래를 좋아했기에 설레는 마음으로 노래교실을 찾아갔습니다. 이상하게도 노래를 부를 때만큼은 고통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몸은 비록 굳어 있으나 노래는 산소처럼 들어와 제 심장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예전의 활기를 조금씩 찾아가기 시작했어요. 당시 희망이라고는 없었던 저는 노래가 마치 안식처 같았습니다. 저는 한 소절 한 소절 정성을 다해 부르던 중 하루는 노래 강사님이 말씀하시더군요. 한초성 씨, 노래는 진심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가슴이 찡해와요. 진심 어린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준다며 저처럼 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 노래를 불러주면 좋겠다고 하시더군요. 의지가 기적을 만들어낸다고 하지요. 제가 그랬습니다. 모든 가요제 수상 끝에 과거를 이겨내고 그때부터 용기를 내어 저보다 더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해 마이크를 들기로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 오천이백만 명 중 등록된 장애인 수는 이백육십만 명에 이르릅니다. 그 중에는 활동이 불편해 외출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비장애인들은 우리 사회가 장애인들에게 그 벽이 얼마나 높은지 잘 모르십니다. 관공서나 지하철 역사 등의 장애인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있지만 턱없이 부족합니다. 나들이 한번 여의치 않은 분들에게 제 노래로 즐거움과 용기를 준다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목이 아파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저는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도 없고 옷깃만 스쳐도 넘어지는 상황에도 장애인들을 위한 행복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지 않으면 내일이 행복할 수 없으니까요. 드디어 이천십구 년은 노래 재능봉사 이십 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김천시 시성격 칠십 주년 행사의 마지막 성화봉송 주자로 나서는 영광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었던 그날, 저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노래를 매개체로 장애인들의 소통하는 일에도 나섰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강의를 통해 살아가면서 겪는 불편한 점, 인권 문제, 사회활동에 대해 문제를 제시하고 해결 방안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면 적극 홍보에도 나섰습니다. 세상과 소통하는 일이야말로 우리 장애인들에게 필요한 일이었으니까요. 장애인뿐 아니라 우리 사회에는 소외된 계층이 많이 있습니다. 각 시설에 계시는 어르신들입니다. 우리 생생봉사단은 각 시설에 매월 찾아가는 음악, 노래 재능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면 어르신들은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십니다. 장구장단에 맞추어 노래를 부를 때면 관절염으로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 하시는 어르신들이 뻘떡 일어나 춤을 추십니다. 고통이라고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저는 정말 노래 부를 때 가장 행복합니다. 이런 어르신들을 볼 때 재능을 나누면 희망이 되고 희망을 나누면 행복이 된다는 말이 맞는 말이었습니다. 누구나 한 가지 재능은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 재능을 타인과 나눌 때 더욱 값진 재능으로 탄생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시대입니다. 그렇다고 우리 봉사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유튜브 한초성티비 라이브 음악방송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두 시, 금요일 오후 일곱 시를 기억해 주세요. 노래 봉사는 나의 길, 마이웨이입니다. 눈물을 닦아주었고 모진 바람에도 당당히 걸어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제 가슴은 지금도 행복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행복감으로 초성이는 노래를 영원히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김천자원봉사센터 한초성이었습니다.